결과적으로 따지면 절대 원하는 결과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말레이시아 팀에서 정말 끝없이 싸우고 또 승점 1점을 가져겠다라는 의지에서 또 한번 축구 선수로서 좀 많은 걸 느끼게 해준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16강에 올라갔다라는 건데, 16강에 올라가서는 더 좋은 경기력으로 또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것들이 앞으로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따로 주문해 주시는 건 없고, 사실 선수들이 조금 더 많이 움직여주고 조금 더 공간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선수들한테 좀 많이 부탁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또 실은 지금 상황에서는 <laughs> 제가 man of the match를 받았다는 것보다 그냥 저희 선수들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경기력을 펼칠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조별 예선에서 이런 좀 안 좋은 모습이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 좀 더 빨리 깨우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토너먼트를 준비하면서 좀 더 도움이 될 때가 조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018년도 아시안 게임에서도 그렇고 조금 중간에 어려운 일들이 조금 많았는데, 이런 계기를 좀 이겨내면서 팀이 더 단단해지는 모습을 분명히 갖춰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분명히 이런 경기들로 또 분명히 저희가 단단해지는 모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또 선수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앞으로 경기들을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사실은 다 발전이 돼야죠. 사실 제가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저희가 어느 정도 페널티 박스로 들어갔을 때 마무리하는 패스들, 또 마지막 패스들, 마지막 슈팅 장면들에서 좀 더 깔끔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조별 예선을 치르면서 많은 실점을 했는데 이런 것들도 저희가 줄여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떤 특별히 하나의 부분을 저희가 더 좋아져야 된다라기보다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훈련을 하면서 조금 더 선수를, 사실은 이거는 전술 문제 이런 것들보다 선수들의 의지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16강전을 준비하면서 이런 것들을 잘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선수들도 알 거고 모든 사람들이 알 거예요. 사실 이번에 이제 경기가 어떻게 보면 항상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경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선수가 저를 기대하고 모든 사람들이 저를 기대한다라기보다는 제가 어떻게 하면 더 팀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항상 생각하고 항상 플레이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앞으로 경기들이 몇 경기를 저희가 치를지 모르겠지만 항상 마지막이라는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쏟아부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실 결과적으로 저희가 원했던 결과는 아니었고 생각하지 못했던 결과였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쉬운 거는 사실인 것 같고, 그치만 어쨌든 저희가 첫 번째로 원했던 토너먼트에서는 특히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16강 진출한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만족한다고 얘기를 하면은 사실 뭐 어떤 반응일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저희가 16강에 진출한 거는 저희의 목표가 맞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뭐 의심의 여지 없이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뭐 토너먼트에서 앞으로 시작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좋은 경기력과 뭐 무조건 결과를 가져오는 이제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당연히 제가 해야 될 역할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일단은 저희가 결과적으로도 저희가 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다른 거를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쉬지 않고 뛰고 공격하고 수비하고 그런 부분들이 교체에 들어간 선수로서의 자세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려고 노력했고, 팀원들한테 조금 더 좋은 분위기를 불어넣고 좋은 에너지를 불어넣으려고 노력을 했던 교체였던 것 같아요. 몸 상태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괜찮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뭐 그런 거 생각할 겨를 없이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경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골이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그런 말들이 이해가 안 가고, 그런 파울을 얻어내는 부분들도 저희가 만들어낸 거고 거기까지 올라간 것 자체가 저희가 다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지금 사실 결과가 뭐 두 경기가 저희가 원했던 결과는 당연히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첫 번째로 원했던 조별예선 통과하고 16강에 진출한 거는 정말 뭐 저희가 첫 번째로 원했던 목표를 잘 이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는 당연히 무조건 결과를 챙겨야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런 부분을 잘 인지하고 있고, 그런 부분을 지금 벌써 세 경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네 번째 경기, 특히 16강에서는 조금씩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조금 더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팀적으로는 뭐 당연히 3대 3이라는 결과가 많이 아쉽고 제 개인적으로도 일단 뭐 골도 지금 계속 안 들어가고 있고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런 건 없고 사실 뭐 그냥 제가 못 넣고 있는 거죠. 뭐 그냥 뭐 부담감 같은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일단 공격수가 골을 넣어야 된다는 뭐 부담감은 있지만 일단 뭐 그런 걸 따지면서 막 경기에 들어가진 않고 그냥 오늘은 꼭 골 넣어야겠다. 오늘 일단 팀적으로 더 플레이 집중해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계속 경기에 임하고 있고 뭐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하라고 하시고 일단 저도 뭐 골 못 넣고 있어서 일단 뭐 죄송하다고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감독님도 이제 공격수였었던 이제 시절에 좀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면서 공격수라면은 그런 일이 수두룩하다 그러면서 이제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제 진짜 토너먼트고 이제 지면 진짜 떨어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제가 경기를 뛰든 안 뛰든 일단 경기에 출전을 한다고 하면은 진짜 이제 골도 넣고 <laughs> 팀에 기여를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